Hi, 안녕하세요. 저는 이곳이 지금 쌍곡계곡 소금강 휴게소에서 그 솔밭 주차장 있는 쪽으로 왔어요. 잠시 그리고 화구를 펴고 파스텔입니다. 파스텔. 저기 파스텔이 있죠? 문교 파스텔 가지고 그려보겠습니다. 네. 저쪽 역광이 비치는 저곳 반짝이는 그 나무 파스텔로 그리기가 아주 매력적이라서 이렇게 한번 소재를 잡아봤습니다. 자, 그려볼게요. 재료는 뭐 high quality art material 문교화학의 파스텔입니다. 72색인가요? 대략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. 작은 건 여기 있고, 또 오늘은 그 이사벨이란 분이 사인도 해주시고 했던, 제가 그 시연회에 갔다가 당첨돼서 했던 그분이 쓴 아주 진한 색 꼭 필요했는데 파스텔에 이게 없었어요. 이 색을 한번 도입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캔버스를 두 개 한 거는 저게 한 개가 이 아래를 딱 조이지 못해서 위에 한 개를 더 얹었습니다. 하늘은 작게 F 사이즈가 맞을 걸 그랬네. 약간 어두운 푸른색이 있어야 되는 dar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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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요. 역시 약간 이런 컬러죠. 이런 컬러가 전반적으로 뒤에 흐르고 있습니다. 넓게 펴줘요. 넓게 넓게. 제법 파스텔 정말 문교 파스텔 많이 좋습니다. 적당히 딱딱하고 적당히 부드러워서 고품질 맞네요. 이렇게 하면 벌써 멀리 소나무 같은 표현이 좀 됐지요. 이곳은 태양이 여기에 있네요.
하얗게 칠하고요. 굉장히 어둡습니다. 어두운 가운데 또 다크한 소나무군이 있네요. 이 칼라 어떨지 같다. 이 칼라. 뭐라고 딱 말할 수 없어요. 많이 섞여 있는 색이라서 그냥 덩어리로 뒤에 있는 소나무 저기 있죠, 여기 이 소나무를 어두운 부분부터 표현해 보겠습니다. 제가 부지런 이유가 있어요. 이게 10호 M 사이즈인데 거기에 맞게끔 좌측에도 힘을 주고 우측에도 주고 넓게 평행도 하고 힘을 넣고 빼고 하면서 그 파스텔의 양을 조절합니다. 이렇게요. 소나무 때로는 이런 부지기도 있고요. 누르기도 하고요. 살짝 문지르기도 하면서 파스텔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이죠. 이거 파스텔만의 수채화는 번지고 유화는 문지르면서 중후하고 두툼한 게 있지만 이 매력이 있죠. 파스텔 너무 좋습니다. 자, 이제 드디어 여기에 제가 이거 손으로 지금 들고 하고 있어요. 카메라를 이게 무슨 기법이라고 하나? 지금 길다란 걸.
벌레처럼. 자, 이제 또 청색 컬러를 찾아봅시다. 요것도 좀 아주 야한데? 컬러가 너무 야해요. 이 컬러와 이 컬러를 섞어볼까요? 아직 올리브? 이것도 부질었어요. 네? 안 그랬는데요, 아직. <laughs> 자, 이제 이 색을 또 조금 살려요. 이렇게. 저기 보이죠? 저기 저 부분. 잘 안 보이는데, 밝은 쪽은. 아유, 왜 벌레가 이렇게 날아와. 죄송합니다. 화면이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고 흔들리는 것 같아서. 일단 이 분위기로 깔아줬습니다. 다음은 아주 새파란 저 칼라가 어디 있을까요? 없어서 이 칼라 써봅니다. 이거 아닌데, 이거 아닌데. 파스텔 가져와야 될 것 같아. 올라가서. 응? 파스텔을 가져와야 될 것 같아. 자, 화면이 너무 흔들려요. 어떡하지?
이건 붓으로 해야지 제대로 나올 텐데. S자 휘어지고 다시 꺾어지면서 위로 올라갔다가 아주 얇은 가느다란 선이 형성이 되네요. 이제 어두운 면들이 형성됐고요. 파스텔을 앞으로 좀 빼고 어두운 컬러가 어째 쓰러진 버들잎네요.
흘러가는 물이 있어요. 흘러가는 물결 위에 편지를 썼어. 물결이 있고요. 진짜 와, 눈부십니다. 와, 파스텔 아래다 놔야겠어요. 여기 그리려면 있고요. 그리고 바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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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 보이는 바위 분위기들 있습니다. 소나무가 섞여 있어요.
발이 물에 흠뻑 젖은지도 모르고 지금 하고 있었네. <laughs> 발이 축축해서 보니까 물에 젖었어요. <laughs> 이야, 이 그림자도 멋있고. 벌써 34분이 됐네. 자, 이제 자, 30분 동안에 이만큼 진행이 됐는데요. 그래서 보면 아직 물의 표현이나 이런 게 지금 여기 이 부분에 아주 저기 보면은 빛에 반짝이는 게 있는데 빨리 파스텔을 가져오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리세요. 요거 찍고 싶어서요. 볼까요? 저희 그나마 유사색입니다. 유사색. 그래서 아우 아버지. <laughs> 자, 이게 또 이쪽으로 하면 또 쓰러지겠죠. 참 여러가지 난해합니다. 자, 이파리가 이거 이렇게 안 찍을 수 없어요. 작아서. 이걸 면으로 그리면 또 이 느낌이 안 나요. 제가 살랑살랑. 그래도 어느 정도는 표현이 돼야죠. 봄이니까. 응? 이 뒤에 이거 그리고 싶어서 지금 200km를 지난 시간에 보고 왔는데, 아이고, 유화도 그렇고. 자, 어머, 이게 또 이거 어느 정도 지금 안 하면 며칠 지나면 이게 나오겠어요? 카메라를 삼각대를 받치지 않으면 안 되겠네. 이걸 놓으면 되려나? 잠시만요. 한겨울을 그동안 기다리는데 이런 칼라들이 저는 먼저 가겠습니다. 아, 커피는 마시고 가야지. 나 일어났어. 다 끝났어. 커피 마시고 가야지. 커피 한잔 하시고 가셔. 일 다 끝났어. 그만할게. 자, 여기서 이 정도 분위기만 내고. 자, 한번 볼까요? 봄 분위기 화사하긴 하네요. 이쪽 부분, 예, 차에서 저녁 때 좀 더 그리겠습니다. 아주 더 어둡고 푸른데 그러한 색은 다 내지 못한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네, 자동차 아니에요? 문도 닫고 따뜻하고 아늑합니다. 일단 휴게소 쉼터인데 여기서 커피 한잔하고 좀 쉬었다가 광주까지 갈 겁니다, 오늘. 진짜 이 자동차 여행을 왜 이제까지 안 했나 싶어요. 사실 그림 그리러 젊었을 때 그렇게 다닌다고 했어도 가는 곳만 갔지 국내에서 이렇게 다녀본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여행처럼. 근데 오늘은 그림도 그리고 가다가 저녁 햇살 떨어지기 전에 그림도 그리고 어두우니까 가는 길에 온천이 있어서 온천도 하고, 그리고 차에 이렇게 침대가 굉장히 넓어 보이죠? 차의 침대 뒤에는 그림 다 실어져 있고요 하고, 또 이 앞이 이렇게 의자를 뒤로 미니까 이런 공간이 나와요. 이렇게 빼서 차도 마시고.
10분 정도 쉬었다가 출발해야죠.